텃밭 작물별 맞춤 복합비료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 고추, 배추, 쌈채소에 맞는 비료를 선택하세요. 5위입니다. 슈퍼파워원예 복합비료로 튼튼한 작물을 칼슘과 유황 함유로 더욱 강력하게 고추와 배추 성장에 놀라운 효과를 선사합니다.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세요. 4위입니다. 태흥FG 복합비료로 텃밭을 풍성하게 작물 성장에 필요한 영양을 공급하여 건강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480원으로 텃밭의 행복을 가꿔보세요. 3위입니다. 두배업칼붕으로 튼튼하게 칼슘, 붕소, 가리, 마그네슘, 미량요소가 풍부하게 담긴 복합비료입니다. 배추와 고추의 성장을 2배로. 2위입니다. 15평 텃밭을 풍성하게 3kg 복합비료 하나면 넉넉해요. 식물 성장에 필요한 영양을 가득 담아 건강한 텃밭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프레시가든 텃밭 비료로 풍성한 수확을 복합비료 10개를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싱싱한 텃밭을 가꿀 기회.